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저번주 금요일장은 금리 급등세에도 나름 선방하는 증시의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나스닥만 소폭 하락을 했고 S&P 500과 이 다우는 상승세를 이어나갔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장중 2.5% 이상 상승을 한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8거래일 연속 상승을 마감하고 0.32% 소폭 하락을 하였네요. 하지만 캔들로 보면 9거래일 연속 양봉 캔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뒤에서 테슬라 기술적 분석 알아보고요. 테슬라는 4월 7일 텍사스 기가 팩토리에서 열린 이 사이버 로데오 행사에 1만 5천 명의 손님을 공식 초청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테슬라는 최신 생산 시설이자 미국에서 두 번째인 기가 텍사스의 개장을 기념하는 행사를 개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오스틴 시내 바로 동쪽에 위치한 기가 텍사스는 모델 Y와 사이버트럭을 포함한 테슬라의 여러 전기자동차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테슬라봇 관련 일도 기가 텍사스에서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자동차 제조업체의 차량에 대한 수요가 회사의 생산 능력을 계속 초과함에 따라 모델 Y 및 모델 X의 여러 trim level에 대한 인도 대기 시간을 2023년으로 미뤘습니다. 테슬라는 2011년과 2022년에 생산 능력을 확장하기 위해 계속 노력하면서 자동차 수요가 놀라운 수준에 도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테슬라의 모델 Y는 각각 2023년 1월에서 2023년 4월까지, 2022년 10월에서 2023년 1월까지 예상되는 인도 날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SUV 기본 trim level인 모델 X Long Range는 테슬라가 2022년 12월에서 2023년 3월 사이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모델 3 및 모델 S는 여전히 2022년에 인도 가능한 각 차량 trim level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모델 S는 이번 주 초 일부 구성을 1월로 뒤로 미뤘지만 2022년에 인도되도록 수정되었습니다. 모델 3의 Long Range 예상 배송일은 2022년 6월부터 8월이고 퍼포먼스는 6월부터 7월이라고 합니다. 모델 S Long Range는 2022년 7월부터 9월에 배송될 예정입니다. 엄청나게 늘어나는 테슬라 차량의 수요로 인해 인도 시기가 점점 뒤로 밀리고 있네요. 테슬라의 인기는 정말 대단합니다. 테슬라의 대중시장 모델 3 및 모델 Y 차량은 인플레이션 압력으로 인한 자동차 제조업체의 최근 가격 인상에 따라 캘리포니아 청정 차량 리베이트 프로젝트인 CVRP에서 제외되었다고 합니다. CVRP 프로그램 담당자는 테슬라가 적용한 가격 인상이 전기차를 프로그램의 상한선 이상으로 밀어올린 후 모델 3 및 모델 Y가 최근 프로그램에서 제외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테슬라는 오토파일럿 컴퓨터 2.5가 장착된 특정 차량의 후방 이미지 디스플레이어가 시작보다 2초 이상 지연될 수 있기 때문에 모델 3, 모델 S 및 모델 X 차량에 대한 새로운 리콜을 발표했습니다. 영향을 받는 차량은 1000대 미만이라고 합니다. 리콜은 2017년부터 2020년 모델 3, 2018년부터 2019년 모델 S 및 모델 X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네요. 테슬라는 글로벌 전기자동차 리더로서의 위치를 유지 및 확보하기를 원하며 CEO 일론 머스크에 따르면 현재보다 더 많은 자동차를 판매하려는 큰 야망이 있습니다. 테슬라는 전 세계에 공장을 짓고 있고 더 많이 건설할 계획이며 2030년까지 연간 2천만 대의 전기차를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약 16개의 다른 시설을 운영하고 있으며 대부분이 자동차를 만들거나 부품을 생산합니다. 10년 안에 2천만 대의 자동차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공격적이긴 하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고 일론 머스크는 말했습니다. 중국에 있는 테슬라 공장 기가 상하이가 바이러스 관련해서 다시 가동 중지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1분기 생산량이 줄어들 것 같다고 게리 블랙은 말했습니다. 최근에 테슬라이크에서 1분기와 올해 총 인도량 예상 추정치를 알려드렸는데요. 최근에 기가 상하이 공장이 이틀 가동 중지 때문에 인도량 추정치가 눈에 띄게 줄었었습니다. 이번에도 가동 중지가 되면 어느 정도 타격이 또 있을 거라 보여지네요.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봇 옵티머스가 사람의 기억력 및 성격 특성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노동은 모든 경제의 기초이기 때문에 테슬라봇은 사람의 노동을 보편적으로 대체할 것입니다. 옵티머스는 출산율 하락으로 인한 노동력 부족도 해소할 예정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새로운 인터뷰에서 테슬라봇에 대해 올해는 프로토타입 수준에서 상당히 좋은 제품이 나올 것이며 내년 말까지는 최소한 중간 정도의 대량 생산이 가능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인간형 로봇은 개인의 정체성 특성을 반영하여 업로드되어 실제 사람처럼 비슷하게 행동하며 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일이 지금 현재 현실에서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봇으로 이루어낼 것 같네요. 미국 워싱턴은 2030년까지 모든 차량의 판매를 전기차로 전환하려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 법안은 인슬리 주지사에 의해 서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저번 주 금요일장 S&P 500 확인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장 S&P 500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마이너스 0.32% 소폭 하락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아마존은 플러스 0.69% 상승을 했습니다. 페이스북은 1%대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는 보합 수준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애플은 0.37% 소폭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는 1.63% 하락을 하였습니다. 2022년 3월 25일 금요일장 테슬라 보시겠습니다. 1010불 마이너스 0.32% 하락하며 마감했고요. 시작은 1008불 시작했으며 최고 1021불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최저 997불까지 하락을 하였습니다.
3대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스닥 마이너스 0.16% 소폭 하락했고요. S&P 500 플러스 0.49% 상승을 하였습니다. 다우도 플러스 0.43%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캔들 보시겠습니다. 자, 윗꼬리 밑꼬리가 달린 지금 거의 팽이형 비슷한 캔들이 나왔고요. 지금 8거래 연속 상승이 나왔는데 이번에 소폭 하락을 하면서 연속 상승은 일단 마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양봉의 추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 나쁘지 않았고요. RSI 수치 확인해 보면 65.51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매트는 여전히 이격을 벌이면서 EMA 위에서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머니 플로우는 계속해서 고개를 살짝 들면서 평행을 유지하고 있네요. 지지선 살펴보겠습니다. 단기 지지선 1000불 되겠고요. 그 밑으로 980불 되겠습니다. 자, 위로 단기 저항선은 1040불이 되겠습니다. 매물대가 보여지는 테슬라 일봉 차트입니다. 자, 일봉 보시면 드디어 이 8거래 연속 상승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소폭 0.32% 소폭 하락하며 마무리가 되었고요. 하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자, 9거래 연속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9거래 연속 양봉 캔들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 요 부분 제가 요쪽 하늘색 라인, 보라색 라인 요 사이 쪽에 안착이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렸다시피 정확히 금요일장에 자, 요 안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나오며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캔들만 보면 지금 캔들의 흐름상은 이제 좀 눌림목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지금 또 EMA를 또 보셔야 되는데 EMA 움직임을 보시면 정확히 EMA5가 지금 EMA 60, 120 이 얽혀있는 이 라인을 뚫으면서 자, 위쪽에 이렇게 자리를 잡았죠. 하지만 또 밑에 보시면 EMA 20 라인이 EMA 60과 120 쪽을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이 라인을 또 뚫어버리면 뭐가 되냐? 이제 정배열로 움직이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정배열이 움직이게 되면 완벽하게 정배열이 갖춰지면 예전에도 제가 도군TV 길게 오래 구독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정배열이 연속으로 이제 나열이 이쁘게 되면 그 이후에 강한 상승이 분명히 한번 또 옵니다. 자, 이 점 미리 참고하시고요. 자, EMA 5 라인이 지금 맨 위에 자리 잡고 있고 이번에 EMA 22, EMA 60과 120 맞물려있는 라인을 상향 돌파하게 된다면 거의 또 이제 정배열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지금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PNF 차트 보시면 지금 볼륨 쪽으로 지금 위쪽으로 아주 강하게 뿜어내고 있죠. 자, 이쪽 지금 위쪽으로 왔지만 지금 여기 라인을 뚫느냐, 이번엔 요게 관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기술적으로는 눌림목이 좀 발생하고 그 위쪽으로 다시 재상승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되는 게 저의 의견이고요. 자, 만약에 지금 멈추지 않고 이 볼륨이 계속해서 이쪽까지 뚫고 올라간다면 단기적으로 조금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는 있겠으나 조금 중장기적으로 보면 살짝의 눌림목 발생 후 움직임이 더 효율적이다. 자, 이렇게 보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파동을 보셔도 제가 말씀드린 요 라인 안에 지금 딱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져 있죠. 자, 요 라인 안에 움직이고 있고 이 라인을 중심으로 이제 조금 눌림목이 발생하든가 아니면 요 라인에서 좀 횡보가 움직일 확률이 어느 정도 있다. 그리고 거래량 지금 아주 좋습니다. 거래량이 점점 줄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안정이 돼가며 추후 중장기적으로 완벽하게 또 우상향 쪽으로 자리를 잡고 움직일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이 점도 참고하시고요. 현재 일봉의 투자 심리는 아직 과열된 상태입니다. 현재 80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매물대가 보여지는 테슬라 60분봉 차트입니다. 자, 저점을 찍고 이후 자, 이쪽 기준부터 보시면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쪽 기준부터 지금 확대를 해보면 지금 저점을 한 번도 자, 금요일장까지 깨지 않고 계속 올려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깨져도 뭐 크게 문제되는 부분 없고요. 자, 이 부분까지 잡고 일단 보시면 좋다. 그리고 900불을 기준으로 잡고 900불 위에서 눌림목이 발생이 이루어지면 나쁘지 않은 흐름을 이어갈 확률이 높다. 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 똑같이 진행 중이고요. 지금 계속되는 이 저점이 깨지지 않고 움직이는 이 지금 양봉에 지금 늘어지는 캔들 이 흐름이 언제까지 움직일 것인가. 자, 이 부분도 주시하셔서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테슬라 order flow 보시겠습니다. Inflow 3536, outflow 3519. 자, 전체적으로 매수세와 매도세가 비슷했던 장이었습니다. 자, 대량 매매를 보시면 대량 매수세가 우위에 있던 장이었습니다. 자, 저번 주 금요일장은 이 개인 투자자들은 조금씩 익절을 한 모습이 많이 보였고 또 세력들은 꾸준히 매입하면서 진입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매수세와 매도세가 주가가 더 올라갈까 아니면 지금 이제 눌림목을 발생하면서 조금씩 하락을 할까 이렇게 살펴보면서 서로 눈치 싸움을 많이 하는 그런 장이었습니다. 현재 대량 매매 흐름을 보시면 대량 매매 흐름이 자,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크인베스트 ARKK 보시겠습니다. 비중 1등 여전히 테슬라고요. 10.75% 비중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2022년 3월 24일 테슬라 비중 10.72%에서 2022년 3월 25일 테슬라 비중 10.75%로 아주 소폭 상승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나스닥 일봉 살펴보겠습니다. 자, 나스닥도 지금 테슬라 비슷하게 계속해서 쭉쭉 단기적으로 강한 상승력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자, 나스닥 EMA 5 라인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이거든요. 자, 좀 확대를 해서 보면 지금 EMA 5가 지금 EMA 지금 60 라인을 자, 미세하게 지금 상향 돌파를 하면서 자, 나스닥도 뭐다? 예, 정별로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아직 EMA 120 라인과 200 라인이 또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언제 또 상향 돌파하는지 자, 이 부분을 주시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지금 밑쪽으로 밑에 다지기를 바닥 다지기를 이렇게 지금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잘하고 있고, 자, 여기서도 눌림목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방향은 계속해서 위쪽으로 잡고 있고 기준은 계속해서 13,000 기준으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주 초 기가 베를린 공개 행사에서 일론 머스크가 약속한 대로 테슬라 FSD 베타가 캐나다에서 공식 출시되었습니다. 첫 번째 테슬라 소유자는 이미 업데이트를 다운로드했다고 하네요.
테슬라는 테이블 에너지 저장 장치 및 그 제조 방법이라는 특허를 발표했습니다. 4680 배터리의 전지에 양극 있는 전지와 제조 방법에 대해 설명합니다. 현재 많은 유형의 배터리 셀이 전기자동차 및 에너지 저장 장치의 전원으로 사용됩니다. 또한 테슬라는 원통형 4680 배터리 셀에 대한 에너지 저장 셀이라는 특허를 발표했습니다. 전기 자동차는 개별 배터리 셀, 모듈 배터리에 의해 완전히 또는 부분적으로 구동될 수 있습니다. 전기 자동차는 일반적인 소비자 제품보다 1000배 더 강력한 전력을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전력 요구 사항을 달성하기 위해 전기 자동차의 배터리 팩은 일반적으로 개별 셀의 크고 조밀한 배열을 포함하며 개별적으로 배치되거나 복수의 모듈로 구성됩니다. 테슬라 특허는 cell form factor 선택이 배터리 팩의 결과 성능, 비용, 패키지 부피, 내구성 및 제조 효율성에 대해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원통형 형식은 단일 부품 연속 동작 조립 프로세스를 통해 비용, 제조 효율성에서 결정적인 이점을 제공하고 내부적으로 해결된 스택 전극 재료 팽창력을 통해 패키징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원통형 형식은 일반적으로 전극 스택의 wrapping된 기하학적인 구조를 통해 더 짧은 열 경로 길이와 최적 에너지 밀도를 통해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테슬라는 전기차의 가장 비싼 부분인 배터리 셀을 최대한 저렴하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더 저렴한 배터리는 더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줄 것이며 이는 세계가 환경을 오염시키고 세계 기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더 빨리 멀어질 것임을 의미합니다. 독일 car sharing 회사인 마일즈는 현재 베를린, 포츠담, 함부르크, 뮌헨에서 이 테슬라 모델 3를 임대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회사에 따르면 이는 독일에서 테슬라를 보유하고 있는 최초이자 유일한 car sharing 제공업체가 되었다고 합니다. 마일즈는 이미 폭스바겐 ID3를 제공했지만 이제 테슬라 차량을 자사 차량에 추가함으로써 더 많이 확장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월 25일부터 새로 발견된 허가 신청서 제출에 따르면 테슬라는 스위치 야드와 함께 텍사스 오스틴에 있는 기가 팩토리에서 최대 53에이커의 현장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인 BESS의 건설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메가팩은 일반적으로 태양열 발전소, 에너지 저장 장소 및 기타 대규모 전기 프로젝트에 배포되는 테슬라의 상용 등급 에너지 저장 솔루션입니다. 글로벌 청정 에너지 공급업체인 태그에너지는 지난주 영국에서 메가팩 기반 BESS 건설을 시작했으며 이번 주 초 호주 에더파이에서 메가팩 지원 설치 3건을 발표했습니다. 기가팩토리 오스틴의 BESS는 테슬라가 텍사스 전력망에 대한 시설의 의존도를 낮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를 지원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치킨 멤버십 가입해주신 미주 부자님, 러쉬님, 이영숙님 멤버십 가입을 축하드리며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하신 치킨 멤버십 이상 회원님들은 알람 설정 전체로 해놓으셔야 실시간 게시물 올라갈 때마다 바로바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참고하시고요. 멤버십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은 영상 밑에 영상 제목을 누르시면 설명란이 나옵니다. 설명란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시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힘든 월요일이겠지만 모두 힘내시고요. 이번 주도 화이팅 하세요. 또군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